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명리비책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본격적인 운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만약 오늘 하루 단 한 가지의 행운을 꼭 붙잡을 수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행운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재물운일까요? 아니면 사람과의 인연 혹은 건강과 같은 안정일까요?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2025년 을사년 9월 을유월 12일 갑신일의 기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날은 하늘의 갑목 기운과 땅의 신금 기운이 만나는 날입니다. 목과 금은 서로 부딪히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 갈등이나 충돌을 유발하기도 하지만 그 안에서 조화를 이룬다면 새로운 전환점, 즉 도약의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기운을 잘 활용하는 사람이 뜻밖의 행운을 만나게 되는데요. 띠별로 따져보면 특히 세 가지 띠가 돋보입니다. 첫 번째, 쥐띠입니다. 쥐띠는 오늘 갑신일의 기운을 가장 크게 받는 띠 중 하나입니다. 쥐띠에게는 재물운과 기회운이 동시에 들어오는데 특히 작은 정보나 사소한 대화 속에서 돈으로 이어질 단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귀인의 조언이나 지인의 권유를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평소라면 흘려버렸을 이야기가 오늘만큼은 큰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쥐띠에게 오늘은 노력보다는 센스와 직감이 중요한 날입니다. 작은 선택 하나가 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 마음을 열고 주변의 흐름을 잘 읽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용띠입니다. 용띠는 오늘 기운 속에서 사회적 인정과 성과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동안 준비해온 일이 있다면 드러낼 타이밍이고 아직 구체화되지 않은 아이디어라 하더라도 주변 사람들에게 이야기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갑신일의 금 기운이 용띠의 카리스마를 더 빛내주기 때문에 사람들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몰려들고 결과적으로 자신감이 곧 행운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직장인이나 사업하는 용띠라면 오늘은 발표, 계약, 새로운 협의가 유리하게 풀릴 수 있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한 발 내딛는 것이 오늘의 키포인트입니다. 세 번째, 원숭이띠입니다. 오늘은 바로 신의 날, 즉 원숭이띠의 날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본기운과 하늘의 기운이 만나는 날이기 때문에 원숭이띠에게는 직감과 추진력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영리하고 재치가 빠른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은 그 장점이 배가 되어 뜻밖의 문제 해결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또한 금전적인 기회가 들어오는 흐름도 있으니 단기적인 이익을 얻거나 실속 있는 거래를 성사시킬 가능성이 큽니다.